And 10,000 more. Oh, if that's what it takes to learn that sweetheart of yours. And I might never get there, but I'm gonna try. If it's 10,000 hours or the rest of my life, I'm gonna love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리오 쿠킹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퀸 쿠킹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요리는 매콤 크림 파스타와 치킨 퀘사디아입니다. 재료는 스파게티면, 생크림 우유, 양파, 버섯은 좋아하는 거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 베이컨, 브로콜리, 청양고추 약간과 치킨 스톡, 소금 약간입니다. 이제 자리를 옮겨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암웨이 퀸 냄비를 너무너무 사랑하게 됐는데요. 하나하나 요리를 준비해서 볶고 그렇게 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암웨이 퀸 냄비는 재료를 준비한 후에 한꺼번에 다 때려 넣어도 맛있는 요리가 돼서 너무 좋아요. 그거의 비밀은요, 제가 오늘 매콤 크림 파스타를 보여드린다 그랬는데, 우선 이게 통 다중구조라서요, 18대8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진 냄비거든요. 그래서 저수, 저유 요리가 가능해요. 제가 오늘 양파를 먼저 까는 이유는 물기가 많기 때문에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을 넣지 않고 하나요?
오늘은 물 대신 우유랑 생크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양을 많이 넣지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스파게티 면은 찬물이나 따뜻한 물에, 찬물은 30분 이상, 따뜻한 물은 한 5분 이상 이렇게 데쳐주시면, 불려주세요.
네.
제가 여러분 좋아하시는 베이컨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 넣으시면 돼요. 저는 새송이 버섯을 준비했고요.
네.
파프리카는 조금 나중에 색깔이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수봉 현상이라고 moisture seal 현상이 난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자작하게 우유랑 생크림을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넣으시고요. 인덕션으로는 중불에 일단 20분 정도
음, 20분.
네, 하시고요. 네, 제가 조금 있다가 moisture seal이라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면 풍미를 지키는 수분 밀폐 기술이라고 해서 저희 냄비에는 스팀 홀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수증기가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요. 대류 현상을 일으키다가 여기에 수막을 형성해가지고 냄비 뚜껑과 본체가 딱 들어맞게 되어 있어요. 그 기술로 인해서 영양분 파괴를 최소화하고요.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줘요. 네, 이제 moisture seal 수봉 현상이 이렇게 보이시죠?
어, 튄다.
이렇게 물이 바깥으로 튀는 거예요.
아, 네.
그게 싫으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키친타올을 접어서 재갈을 물려주세요.
음,
그러면 절대 안 튄답니다.
아,
그리고 수봉 현상이 일어났을 때 이 moisture seal의 의미는 나 이제 음식이 반 정도 익었어요 라는 소리예요. 그때 잊지 마시고 불을 조금 낮춰주세요.
음.
가스불로 하시면 1, 2단 정도 되고요.
아, 근데 면을 삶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스파게티 할 때 그 면 삶고 또 따로 하고, 예, 예.
그거가 애매하죠, 맞추기가.
귀찮더라.
아니면 삶아서 7, 8분 정도 삶으셔서 냉장고에 보관해도 그때 가르쳐준 팁이 있잖아요.
아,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익히신 다음에 나머지 재료를 색깔 나야 되니까 넣으시면 돼요.
음, 네.
그리고 난 매콤한 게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도
이렇게 많이 넣어요?
이 정도 넣으시면 칼칼해요.
아, 고추는 빼고 먹나요?
그냥 같이 하는데 잘 안 먹게 되죠? <laughs> 그리고 이게 치킨 스톡인데요.
음.
간을 치킨 스톡으로 안 하셔도 소금 후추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제가 요리 꽝이라서 <laughs>
요리 꽝인데 어떻게 이걸 하시죠? <laughs>
퀸이 다 해준답니다.
아,
요 정도 넣으시고요. 그리고 모자란 간은 이따가 소금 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20분 시작했는데 소스가 좀 자작하게 많이 있는 걸 원하시면 뚜껑을 열고 조금만 더 졸여주시고 아니면 닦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이제 소금으로 마지막 간을 하고요. 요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금은 암웨이에서 나오는 송화소금인데요. 송화는 5월 달에 솔방울 가루가 날려서 신안 앞바다에서 그때만 나오는 되게 명품 소금이라고 해요. 저는 송화소금이 뭐가 좋아 라고 했었는데 이 솔 가루가 나트륨의 체내 흡수를 막아준대요. 그래서 좀 많이 흡수를 해도, 섭취를 해도 흡수가 많이 안 된다고 하네요.
이 다 된 거죠?
네, 이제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완성되었습니다. 간단한 브런치 메뉴가 완성되었습니다.
브런치 메뉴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맛있는 요리와 함께 친구분 초대하셔서 좋은 시간 가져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 날 11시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